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로 잘 쉬시고 또는 분주한 어떤 일이든 잘 마치시고 내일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 어려움을 우리는 이겨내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승화되는 하나님의 역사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익숙함. 어느 날 내 주변의 익숙했던 모든 것들이 매우 낯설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익숙했던 건강했던 모습이 전혀 낯설고 작은 움직임에도 불편을 느끼며 오히려 그것에 익숙해져 갈지도 모릅니다. 내 주변에 익숙했던 얼굴들이 하나 둘 사라지고 살펴보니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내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익숙했던 삶의 정경들이 우리 앞을 스쳐가고 어느 낯선 정거장에 머무르려 할 때 우리는 삶의 두려움과 외로움이 가슴을 찌를지 모릅니다. 가지고 있던 것 하나 둘 다 놓을 때 우리는 그 모든 익숙함에서 멀어짐에 불안해지고 위축된 마음으로 다가올 삶의 또 다른 어려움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삶이란 익숙했던 것에서 놓여지고 떨어져 나옴으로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또 다른 면은 그 익숙했던 모든 것과 작별함으로 새로운 세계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익숙함이란 편안하고 안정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익숙함이란 또 다른 세계로의 비약을 가로막는 감미로운 늪과도 같습니다. 익숙함을 감사하면서도 또한 익숙함을 넘어설 수 있는 삶의 용기를 주심을 우리는 더 감사해야 합니다.
편안한 삶은 감사한 삶이나 편안함을 넘어서고도 기쁜 삶은 더 감사한 삶입니다. 때로는 삶의 바람 불어 홀로 광야 속에 날려와 오도만이 있을지라도 절대적 고독 속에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삶이란 어차피 끝날 때 돼야 끝나니 그 전까지는 결국 우리 삶의 모든 것은 주님의 사랑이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익숙함을 감사하나 또한 익숙하지 않음에도 기대를 갖고 대처하는 소망의 백성 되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제 십이월이 우리 앞을 스쳐가고 있습니다. 몇 날 되지 않는다 날짜 헤아려 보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마음이 더욱더 깊은 생각 속에 하나님의 뜻 찾아보시고 또 그 가운데 기대 가지시고 한 해를 잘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또 지금부터 잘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역시 힘내서 힘내서 사는 것입니다.